슈퍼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 형이에요. 자, 오늘 해볼 컨텐츠를 동욱이 형이 지금 가져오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동욱이 형.
아씨. 야, 이거 씨.
뭔가요?
야.
와,
어, 너무 무거워 이거.
뭐죠 이게?
야, 이것은 바로 오백 원짜리 이천 개입니다.
이천 개.
이게
조심조심.
야, 무거워. 진짜 무거워.
이게 이렇게 보면은 가벼워 보이지만 진짜 무겁습니다.
와, 이거 지금 마임하는 게 아니에요.
뭐 <laughs> 실제로 무겁습니다.
뚜뚜뚜뚜뚜뚜뚜뚜.
<laughs> 여러분들에게 이거의 무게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체중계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과연 몇 킬로일까요?
자, 오백 원짜리 이천 개, 백만 원입니다. 백만 원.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과연
오케이.
십오 킬로그램.
십오 점 오 킬로그램. 와,
와, 십오 킬로그램 실화냐?
십오 킬로그램. 자, 오늘 저희가 이 오백 원짜리 이천 개를 가져왔는데 저희가 이걸 왜 가져온 거죠?
저희 오늘 해볼 컨텐츠는 천구백구십팔 년 오백 원 널 찾겠다.
널 찾아주겠어!
널 찾아주겠다. 내 동료가 되라.
근데 왜 천구백구십팔 년 동전을 저희가 찾아야 하나요?
제가 인터넷으로 알아보니까 천구백구십팔 년에 IMF가 터져가지고 오백 원짜리가 많이 발행이 안 됐대요. 그래서 오백 원짜리가 매우 비싸다고 합니다. 인터넷 보니까 뭐 하나에 오십만 원이에요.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가 오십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 개를 준비했는데 이 중에 하나는 있겠지. 하나는 있겠지, 솔직히.
하나는 있을 거예요.
이천 개인데? 이천 개인데?
이천 개인데
저희가 만약에 천구백구십팔 년짜리 동전을 찾게 되면 어떻게 할 거죠?
저희가 오백 원짜리 팔아서 그걸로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응원해주세요.
기도해주세요. Let's get it!
Let's go!
오!
오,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저희가 천구백구십팔 년 동전만 찾으면 또 재미없을 수 있으니까 뭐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 동전까지 다 한번 나열을 할 수 있도록 찾아보겠습니다.
그쵸.
오케이. 오늘의 뻘짓은 스케일이 다릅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여기 이천, 이천이 년, 이천 년.
거기가 이천이야? 이천 했어. 이쪽에 놓읍시다.
음. 천구백팔십삼 년, 천구백구십오 년. 야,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오, 천구백구십칠 년!
아, <laughs> 여기 구십칠. 이거 나오겠는데요? 이거 하나쯤은?
A few moments later.
구십팔만 진짜 없어. 구십팔만 없다고.
참.
야, 백 원짜리가 있냐?
진짜?
어.
엥?
아, 구십칠이랑 구십육은 많이 나오는데 구십팔만 안 나오고 있어요. 오! 아, 팔십팔. <laughs> 아, 구십팔이 아니라 팔십팔.
아, 팔십팔은 여기 있어.
아, 놀랬어요, 순간. 어, 찾은 줄 알았네.
Two thousand years later.
<laughs> 어, 아니 돈 냄새가.
어, 아.
와, 손이 검해졌어. 그래서 이거 보, 보이냐?
보이나? 이거 진짜 큰일 났네.
구십칠 년에 몰빵 당했나봐. 오! 기대했자얀! 거의 뭐 헐.
아, 낚였네. 아, 진짜 설마 진짜 나온가 했다, 진짜. 저쪽에 찾으세요. <laughs> 왜 자꾸 일로 오시죠? 야, 어떻게 다 학이냐? <laughs> 동전만 골라갔어?
응? 응.
그래서 일로 오는구나. <laughs> 새끼 왠지 여기 뒤에 숫자를 봐야 되는데 다 학밖에 안 남아있어.
오!
응, 안,
청동기! 야, 드디어 구십팔 년이 안 나왔습니다!
응, 안 속아.
어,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해.
헐.
찾아야 돼.
다음엔 진짜 한 오백만 원 바꿔야겠는데요? 근데 오백만 원이 없는데? <laughs>
눈물이 흘러.
흘러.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와, 안 나온다고? 거의 다 했는데?
말도 안 돼. 이거 없다고?
안 돼.
야, 이거밖에 안 남았어.
헐. 마지막 하나가 남아있다. 심상치 않다. 까먹었다. 천구백구십. 설마 마지막에서?
나오면
일 년?
나도 하나를 까겠다. 나도 마지막이다. 이천. 여러분들, 안타깝게도 구십팔 년이 없네요.
팔 년은 없었네요.
이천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천구백구십구, 천구백구십팔 없어요. 천구백구십칠, 육,
오, 사, 삼, 이, 일, 천구백구십.
팔십구, 팔십팔. 근데 팔십칠이랑 팔십육이랑 팔십오가 없네.
이 세 개는 뭐지?
이 새끼, 이, 이 새끼들은 자, 여러분들 우리 오늘 뻘짓 아쉽게도 실패했어요. 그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우리 천구백구십팔 년 있으신 친구 있다면 댓글 한 번만 달아주세요. 여러분 다음 뻘짓에 만나요.
A
안녕.
a green and yellow basket.
안녕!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